반세기라는 시간을 지나는 동안 절대 꺼지지 않는 불씨. 한결같은 열정과 도전으로 이룩한 역사. 사회를 구성하는 모든 공간이 완벽하고 안전하게 완성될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더 나은 내일을 만들겠습니다. 특수건설. 천구백칠십일 년 창사를 시작으로 남다른 기술력을 선보이며 거침없는 성장으로 대한민국 토목 건축의 중심이 되었고, 특수건설만의 공법으로 끝없는 바다의 교량을 세우고 광활한 대지에 도로를 만들어 나가며 고난도 국가기관시설을 완성하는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공간 구성에 대한 숭고한 신념을 확장해 나가며 특수건설은 전 분야에 걸친 독보적인 건설 인프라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오십 년의 세월이 흐르면서 우리 직원들이 다 같이 합심해서 열심히 해주셔서 업계에서는 underground specialist라는 그 기초 토목의 선구자라는 호평을 듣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늘 함께 해주신 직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다시 한번 전합니다.
공간 구성에 대한 숭고한 신념을 확장해 나가며 특수건설은 전 분야에 걸친 독보적인 건설 인프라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기술을 향한 노력과 흘린 땀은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기에 특수건설의 노력은 최초의 비굴착 공법 개발을 통해 상수도관 시장을 선점하는 데 성공했고, 현재는 서울과 춘천을 이어주는 북부 간선도로 방음터널 및 방음벽 시공을 진행, 도입 삼백 미터의 방음벽과 일 점 일 킬로미터의 방음터널을 완성함으로써 시민들의 일상에 방해가 되지 않는 완벽한 도로 공간을 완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별내선 이공구 건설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서울특별시와 구리시 사이에 위치한 한강을 안전하게 가로지를 수 있는 지하 쉴드 터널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울릉도의 노후 상하수도관을 전면 교체하는 비굴착 시공을 진행하면서 특수건설만의 뛰어난 기술력을 입증했습니다. 또한 해외에서도 특수건설만의 기술력을 알리며 유수 대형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혁신과 도전, 신기술로 완성하는 기념비적인 업적들. 특수건설만의 앞선 기술력은 늘 상상 그 이상의 결과를 실현하고 있으며 아직 보여주지 못한 가능성과 잠재력은 대한민국 건설의 성장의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오십 년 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힘든 때도 있었고 우리가 기쁠 때도 있었고 이제 오십 년을 넘어서 육십 년, 칠십 년, 백 년을 바라봐야 됩니다. 저는 이 시점에서 어떤 리더의 중요성을 얘기하고 싶습니다. 어떤 기존의 프레임을 깨고 우리가 한 단계 더 도약하기 위해서는 더 많이 노력해야 됩니다. 저도 그런 도약을 위해서 더 열심히 일하는 그런 리더가 되고 싶습니다.
건설을 뛰어넘는 새로운 미래를 향한 비전을 제시하겠습니다. 특수건설의 위대한 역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쓰여지고 있습니다. 특수건설을 향한 신뢰를 보답할 수 있도록 다양한 활동을 펼쳐나가며 세상 모두가 믿을 수 있는 기업으로 성장하겠습니다. 이상이 현실이 되고 기술이 일상이 되며 기술을 향한 도전 정신으로 앞으로의 모습이 기대되는 기업이 되고자 합니다. Create the future. 특수건설.